그리고 미국의 시대가 지금 저물기 때문에 적자 문제가 심각해지고 기술 패권에 도전받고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의 기축통화 자체가 흔들리기 때문에 이 판 자체를 흔들려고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 저는 아마 미국이 나 혼자 살자고 이렇게 하는 거는 아마 세계적인 불황을 가져오게 될 거다. 아마 stagflation을 가져올 가능성이 많다. 그런데 우리 옛말에 하늘이 무너져도 살 길이 있다. <laughs> 하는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소설 보면은 레드 버틀러가 혼란이 왔을 때 돈을 벌 기회가 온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
네네.
지금 이런 혼란의 시기에 오는데 첫 번째는 결국 우리가 뭘 할 건가 중요한데 하나는 유동성 위기에 부딪히지 말아야 한다. 그러니까 만약에 국내 어떤 기업이나 여기서 유동성 위기가 오게 되면 굉장한 어려움을 처할 수 있다는 거 하나. 두 번째로는 결국은 첨단 기술이 없으면 무너진다는 것. 첨단 기술을 어떻게 가질 거냐. 세 번째는 결국은 이 제조업을 어떻게 지켜나갈 거냐. 결국은 현재 중국이 전 세계 제조업의 30%거든요. 독일, 프랑스, 미국, 한국, 일본 합친 것만 하거든요. 이러면서 한국이 어떻게 제조업을 지켜나갈 건가. 이런 게 중요하겠다.